안녕하세요. 꼼수살림입니다. 오늘은 버리기 아까운 살림 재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텀블러는 길기 때문에 상부장 안에 들어가지 않아 불편하더라고요. 눕혀서 넣자니 자꾸 굴러다니고요. 이럴 땐 먹고 남은 우유팩을 버리지 말고 활용해보세요. 우유팩을 깨끗이 세척해준 뒤 뒤집어 말려줍니다. 흐물흐물한 윗부분은 잘라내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 우유팩을 서로 붙여 고정시켜주세요. 상부장 한 켠에 공간을 비워내고 세로로 넣어준 뒤 텀블러를 한 칸에 하나씩 수납해주면 정말 깔끔해요. 앞으로 텀블러는 우유팩을 활용해 수납해보세요. 매번 도마 위에 흥건하게 묻은 김치국물 세척하기 번거로우셨죠? 우유팩을 넓게 펼친 뒤 주방세제로 닦아 깨끗이 세척 후 말려주세요. 이렇게 우유팩을 보관해 두었다가 도마 위에 우유팩을 깔고 김치를 잘라주면 도마 세척이 필요 없어서 정말 편해요. 우유팩만 헹궈준 뒤 김치 썰 때마다 여러 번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우유팩 버리지 말고 도마로 활용해보세요. 식재료 먹고 남은 비닐팩 그냥 버리기 아깝더라고요. 더운데 뜨거운 물에 행주 매번 삶기가 참 힘들잖아요. 이제 남은 비닐팩을 활용해보세요. 냄새나는 행주는 비누칠만으로는 쉰내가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행주에 비누칠을 해준 뒤 비닐팩에 담아주고 베이킹소다 한 큰술과 행주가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준 뒤 조물조물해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2분 30초로 돌려주세요. 불 없이 간편하게 행주 삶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식재료 봉투 버리지 말고 행주 삶을 때 활용해보세요. 물건을 사면 이런 더스트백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계절성 소형 가전제품 사용 후 보관할 때 남는 더스트백에 담아두면 먼지 쌓일 일도 없고 보기에도 깔끔합니다. 매번 생기는 키친타올 심과 휴지심 그냥 버리진 않으셨나요? 이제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전지나 학습 벽보를 키친타올 심에 끼워주면 고무줄로 묶었을 때처럼 구겨지거나 변형이 없어 좋더라고요. 충전 케이블이 막 섞여 있어서 꺼낼 때마다 선이 서로 엉켜 있어서 불편하더라고요. 충전기를 하나씩 휴지심에 끼워서 한 번만 정리해두면 찾기도 쉽고 막 뒤엉킬 일이 없어 깔끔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휴지심 버리지 말고 충전기 정리에 활용해보세요. 이렇게 입구가 좁은 텀블러는 솔이 들어가지 않아 물때 세척이 쉽지 않더라고요. 계란 껍질을 베이킹소다물에 10분 정도 담갔다가 깨끗이 세척 후 물기를 건조시켜줍니다. 계란 껍질을 잘게 부셔서 텀블러 안에 넣어주세요. 굵은 소금 한 큰술도 같이 담아주고 물을 계란 껍질이 잠길 정도만 부어줍니다. 30초 정도 마구 흔들어주세요. 믹서기도 같은 방법으로 계란 껍질과 소금을 넣어 세척해주면 깨끗해져요. 비워낸 계란 껍질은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됩니다. 계란 껍질 그냥 버리지 말고 텀블러 세척해보세요. 고무장갑 아직 말짱한데 구멍나서 버려야 할 때 정말 아깝더라고요. 이럴 땐 고무장갑을 잘게 잘라보세요. 남은 식재료를 밀봉할 때도 자른 고무장갑 가지고 돌돌 말아주면 고무줄보다도 더 짱짱한 고무줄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양파나 마늘 껍질을 벗길 때 고무장갑 끼고 벗기면 손톱에 끼지 않고 손가락도 깨끗해요. 비누는 물에 닿을 때마다 물러서 비누 거치대에 눌러붙게 되는데요. 물병 뚜껑 그냥 버리지 말고 비누에 붙여보세요.
사용 후 비누를 올려두어도 바닥이 닿지 않아 눌러붙을 일이 없고 깨끗합니다. 먹고 남은 과자는 그냥 두면 금방 눅눅해져서 못 먹게 되는데요. 빨대 2개만 있으면 해결됩니다. 빨대 1개를 가위로 반만 잘라주세요. 남은 빨대 1개로 과자 봉지를 감싸주고 자른 빨대로 그 위에 끼워줍니다. 따로 밀봉 클립 없이도 빨대 2개로 밀봉이 가능해요. 버리기 아까운 재활용품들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활용해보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